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 판넬 위에 이제 차열 도료라는 거를 시공하겠습니다. 이 차열 도료는 빛을 반사시켜서 이 내부에 있는 기온을 한 4도 정도 내려준다고 합니다. 제품은 사마 페인트 제품으로 시공하겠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지금 청소가 마친 상태니까요. 요 마친 상태에 의해서 프라이머 하도 작업을 한 후에 이런 연결 부위는 우레탄으로 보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스피콜 상도로 위에 도장하는 그런 작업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판넬 하도 작업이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보시면 충분히 1회 발랐고요. 코너 보리도 지금 작업 중입니다. 저희 건물 측에서 장마를 대비해서 저기 보시면 연결 부위 있죠. 판넬과 판넬 시작점 그리고 마무리점, 네, 요런 부위를 우레탄으로 방수층을 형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판넬 위에 부분, 하늘색 부분 요 위를 스피클 차열도로로 이 위에 도장을 하겠습니다. 차열도로는 요 제품입니다. 스피클 방수상도. 이렇게 A부, B부 경화제, 주제 요거를 큰 통에다가 믹서를 해가지고 노랄 이용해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잠시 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